저 또 또랑 건너에 범들아. 범들아. 슉슉. 또랑 건너에 저기 캥거루다, 캥거루. 범들아, 캥거루. 저쪽 있지, 캥거루. 저 건너편에. 내려가봐, 범들아. 슉슉. 내려가봐. 캥거루. 내려가봐. 내려가. 범들이 글로. 범들이 내려가봐. 범들아, 슉슉. 범들아, 캥거루 내려가봐. 범들아, 캥거루 슉슉 내려가봐. 일로 내려가봐, 범들아. 캥거루. 내려가, 내려가. 범들아. 슉슉 내려가. 캥거루는 안 속네. 범들아. 고라니, 고라니. 슉슉슉. 내려가봐. 내려가. 고라니. 슉슉슉. 빨리 내려가. 야, 범들이 고라니는 가는데 캥거루는 안 속네.